듀얼킹 유희랑 겨룰 수 있다니 가슴이 두근거려!
내가 상대해주겠어. 듀얼!
듀얼!
내 차례야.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인가? 드로우! 에서 마법 발동! 카드를 엎어놓겠어. 카드를 엎어놓겠어. 카드를 엎어놓겠어. 하대웅! 네가 만든 카드가 나왔어! 필드 마법 마천루투 히어로시티 발동! 틀! 차례를 마치겠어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 난 블랙 매지션을 소환하겠어.
어설프군! 엎어둔 카드 오픈!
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
함정 발동!
차례를 넘기겠어.
계속 밀어붙이겠어! 드로우! 카드를 엎어놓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!
어떡하면 좋지?
네가 할 차례야!
내 차례다. 드로우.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! 속공 마법 발동!
차례를 넘기겠어.
계속 밀어붙이겠어! 내 드로우! 내 차례는 끝이야! 네가 할 차례야!
어떡하면 좋지? 내 차례다. 드로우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배틀! 간다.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.
그!
차례를 넘기겠어.
간다! 내 차례야! 드로우! 차례를 마치겠어.
어떡하면 좋지? 드로우. 응답해줘. 몬스터를 제물 소환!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! 속공 마법 발동!
배틀! 간다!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!
와! 그 정도밖에 안 되냐?
차례를 넘기겠어.
이럴 수가. 내가 할 차례야! 운도 실력이라고! 믿고 있다고! 드로우! 마법카드 융합 발동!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! 프레임 윙맨! 들! 가라! 프레임 윙맨! 프레임 슛! 프레임 윙맨의 효과 발동!
나 졌어.
고마워요, 유희. 아자! 즐거운 듀얼이었어!